자, 현재 삼성전자가 이 삼각수렴 안에서 변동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어제장에서 그제에 이어서 다시 한번 소폭 하락이 나와주었고요. 56,100원에 시작을 해서 결국에는 55,300원에 마이너스 1%로 하락을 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러한 하락에 전혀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수렴 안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눌림목에 모아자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우리 삼성전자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이 재료 그리고 차트 수급과 가장 우리 주주님들이 궁금해하실 이 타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주주님들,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 수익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특히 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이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많이 노출을 시켜준다고 하네요. 그만큼 우리 삼성전자 특히나 이렇게 8만원 구간, 7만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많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삼성전자가 52주 신고가 88,800원을 터치하고 나서부터 계속되는 이러한 하락 조정을 줬고요. 이제는 이 하락 추세가 끝맺음을 맺으면서, 자, 현재 여기서 하락과 다시 한번 반등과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과 반등, 이걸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가 결과부터 딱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지금 현 구간에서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우리 지금은 아직 매도 타이밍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는 오히려 이럴 때, 이렇게 눌림목일 때일수록 우리가 매수하는 전략으로 최대한 비중을 늘리시고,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렇게 평단가를 낮춘다면 다시 한번 삼성전자가 2025년부터는 호재성 이슈들을 앞세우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이러한 되돌림 반등에 인해서 우리 주주님들 손실적인 부분을 손실을 보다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 수익을 더 큰 수익으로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어제 있었던 우리 삼성전자 수급 먼저 간단하게 파악을 해보시면요. 자, 현재 이 프로그램이 그제에 이어서 어제도 매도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 최근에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던 우리 외국인들의 수급이 480만 주 정도 수급이 들어왔고요. 자, 물론 어제장에서는 다시 한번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 현재 몇 개월 동안 이러한 수급은 없었기 때문에 이제는 2025년도부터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점점 돌아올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서 수급과 그리고 기관들의 수급, 그리고 이에 따른 상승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이러한 수급까지 몰리게 된다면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52주 신고가 88,800원을 돌파를 하면서 결국에는 10만 전자, 15만 전자, 그리고 25만 전자까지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분명히 이러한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변동성 있는 모습을 그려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변동성에 대해서 흐름을 파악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분명히 이 세력들, 자, 이 외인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개미들을 한번 털 수 있는 이러한 개미털기 구간도 만들면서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텐데, 그렇다면 우리가 개미털기 하기 전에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수익화를 하시고 이때 수익화한 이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이 눌림목의 매수로 진행을 하면서 비중을 늘리신다면, 이러한 매매를 하신다면 우리 주주님들이 삼성전자로 자, 큰 수익, 큰 돈을 벌어갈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어디가 바닥인지, 어디가 저점 구간이고 어디가 고점 구간인지 분석을 하시는 게 굉장히 어렵고 헷갈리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정확한 매수 타점, 얼마 원 이렇게 우리 추가 매수하세요, 신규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타점을 드릴 거고, 자, 우리 주주님들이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이 매도 타점까지 얼마 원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제 전화번호 010-4674-9671로 자, 우리 간단하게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글자 남겨주셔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뭐 일정이 없어서, 아니면 뭐 재료가 없어서, 상승 모멘텀이 없어서, 기술력이 딸려서 현재 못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우리 2024년도에는 뭐 악재란 악재, 뭐 AI의 거품론부터 그리고 삼성전자의 위기설, 그리고 모건 스탠리의 반도체의 겨울이 온다까지, 자, 이러한 언론 플레이까지 당하면서 주가의 하락을 초래를 시켰고요. 자, 이 HBM 관련해서도 현재 SK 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게 HBM3E에 대해서 8단과 12단을 공급을 하고 있지만 우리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이 퀄테스트도 통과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HBM 실적에 대한 지지부진한 모습 때문에 주가의 하락이 나타났지만 이제는 2025년도부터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최근에 CES 라이브에서 젠슨황이 삼성전자 HBM 테스트 중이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삼성 새로운 HBM의 디자인이 필요하다. 공급 성공은 확신을 한다라고 하면서 젠슨황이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가 화요일이었는데요. 내일이 수요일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것처럼 삼성전자의 성공을 확신한다라고 말을 했어요. 현재 이 테스트 관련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연장이 됐는데 삼성전자는 새로운 디자인이 필요하다면서 반도체 설계 문제를 지적을 했습니다. 다만 이렇게 긴 시간이 지난 것은 아니라면서 엔비디아가 사용한 첫 HBM 메모리는 자, 바로 삼성전자가 만든 것이고 이번에도 공급에 성공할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가 이 HBM 퀄테스트에 대해서 통과를 하게 된다면 우리 엔비디아에게 공급에 대해서는 당장 따놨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디자인 관련해서 계속해서 바꿔야 된다 이러한 말 때문에 조금 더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가 지금 뭐예요? HBM4에 대해서 개발하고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HBM3E보다는 이 HBM4에 대해서 먼저 우리 삼성전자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이에 따라서 SK 하이닉스보다 먼저 HBM4에 대해서 공급을 하게 된다면 우리 삼성전자 다시 한번의 추가적인 상승과 이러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현재 이 엔비디아 측에서 SK 하이닉스 너무 느리다, 너희 좀 빨리 좀 해달라 했는데 SK 하이닉스가 우리 그렇게까지 빨리 못한다, 이러한 상황이에요. 그만큼 자, 우리 삼성전자가 퀄테스트까지 성공을 하게 된다면 엔비디아 측에서 우리에게 공급을 맡길 것이고, 우리 삼성전자가 더욱더 공장도 많고 기술도 풍부하기 때문에 결국에 나중에는 SK를 뛰어넘어서 이 HBM 시장 안에서 우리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이 1위의 자리를 탈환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정말 천정부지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주님들 이러한 상승에 대해서 불타기 할 수 있을 겁니까? 아마 이러한 상승에 대해서 과감하게 추가 매수, 신규 매수하시는 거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뭐하자? 비중을 늘리시고 추가 매수를 통해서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평단가를 최대한 낮추신 다음에 이러한 상승이 나타나 줬을 때 보다 더 빠르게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하시는 거 제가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 우리 삼성전자가 10만 전자, 15만 전자, 25만 전자까지 갈 때까지 제가 우리 주주님들 곁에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우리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시황과 그리고 일정과 재료에 대해서 볼 수 있으니까 꼭 입장을 하셔서 매일같이 제가 드리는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텔레그램의 이용이 어렵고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당연히 문자로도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매일같이 3통에서 5통 이상씩 자, 우리 삼성전자의 일정과 그리고 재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타점에 대해서 포착이 됐을 때 우리 얼마 원에 매수하세요, 얼마 원에 매도하세요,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과거에서도 제가 완전한 최고점에서 자, 우리 이때예요. 자, 이때 제가 매도 타점을 드리면서 우리 2분의 1이던가 3분의 1 정도 우리 분할 매도하자. 우리 일단은 매도를 해놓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경과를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저에게 욕했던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우리 삼성전자 강성주주님들께서 우리 삼성전자 10만 전자 갈 건데 너가 뭔데 여기서 매도하라고 하냐라고 하면서 저에게 문자로 욕도 많이 하시고요. 쌍욕을 정말 많이 하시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욕 먹으면 서운합니다. 하지만 제가 왜 매도하라고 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기 위해서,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삼성전자 뭐 안티팬이라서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현재 삼성전자의 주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의 상승이 나타나 줬을 때 이때 저는 다시 한번 욕을 먹더라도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제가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저를 너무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때 매도 타점 드렸을 때 다뤄드렸던 영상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빠르게 보고 오실게요.
자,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현재 시간 7월 11일 오전 8시 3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영상을 찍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삼성전자 보시면 재작년 9월부터 현재 지금까지 굉장히 이쁜 상승 추세를 그려주고 저점을 뭐한다? 계속해서 높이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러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 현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지금 계속되는 이러한 상승 추세에 많은 분들이 5만원에서부터 6만원, 7만원 계속해서 월급을 받을 때마다 이렇게 추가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늘려오고 계시고요. 아마 지금 구간 우리 아무 때나 매수를 했더라도 모두가 지금 수익 중이실 거예요. 그만큼 현재 구간 아주 중요한 구간에 놓였고, 그래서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인지 아니면 하락이 나와줄 것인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 집중해주세요. 자, 일단 우선은 여러분들 흐름 보시면 어떤가요? 굉장히 이쁘게 이 상승 추세 안에서 지지와 이 저항을 받고 있죠. 그쵸? 그런데 이 RSI 지표를 보시면 자, 이렇게 불이 켜질 때마다 뭐한다? 무조건적으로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때도 그렇고요. 이때도 불이 켜졌을 때 하락세로 이어졌고 이때도 불이 켜졌을 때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구간도 이렇게 RSI 불이 켜졌고요. 지금 구간, 자, 과거에 4년 전에 신고점에서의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에 있는 이 저항 구간에서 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분명하게 보이는데요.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이 역헤드앤숄더, 이 역헤드앤숄더 구간에서 이 최적의 타점을 잡으면서 현재 지금까지 저점 구간에 올 때마다 비중을 늘리셨던 분들은 평단가가 아마 낮게는 5만원, 이 5만원 구간 아니면 한 6에서 7만원 구간 이 정도로 잡혀 있을 텐데요. 이제 우리 분할 매도할 타이밍이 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장 시작하면 약 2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 분할 매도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렇게 매도하라고 해서 네, 영상은 뭐 여기까지만 시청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과거에 우리가 완전한 고점에서 분할 매도 타점을 드렸었는데 이때 저와 함께 매도하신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아주 좋은 구간에서 매도할 수 있었고 이때 매도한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저점에서 현재 비중을 모아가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 삼성전자 관련해서 호재성 이슈들을 계속해서 터트려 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고요. 이번에 엔비디아 말고도 자, 이 브로드컴과 그리고 테슬라까지 그리고 각종 빅테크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와 그리고 AMD 이렇게 반도체에 대해서 수요를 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삼성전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우리가 앞자리가 5만 원일 때 우리가 계속해서 비중을 늘리시면서 나중에 나올 이러한 상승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나중에는 지금 구간에서 얼마나 비중을 모아가는지, 얼마나 더 저렴하게 매수를 하는지 그 싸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는데 바로 유상증자 선물입니다. 만약에 1,000만 원을 매수를 하시면 최소 3천만 원에서 최대 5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선물을 준비해드렸는데요. 바로 어떤 거냐면 최소 300%에서 500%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유상증자 선물을 준비해드렸습니다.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매도할 예정인데요. 자, 우리 바쁜 직장인들과 그리고 자영업을 하시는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의 예수금을 마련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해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돈이 없어서, 예수금이 없어서 어떠한 대응도 하지 못하고 있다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010-4674-9671 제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만 볼 수 있는 이 링크를 저희가 전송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 링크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과 그리고 텔레그램 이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도 전송해 드리고 있는데, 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러한 라이브 영상을 하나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영상은요, 일부 공개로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만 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간단하게 보고 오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네, 현재 시간 12월 4일 7시 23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제가 라이브 영상 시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많은 분들이 7시 이후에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7시가 넘어서 라이브 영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2024년 마지막 유상증자 선물을 준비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종목은요, 한국첨단소재이고요. 매수가는 1,600원 이하에 무조건적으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무조건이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데 이번에 너무나 큰 재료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네, 매도가는 9,000원에 우리 주주님들 전량 매도하시면 되는데, 보유기간은 1월달 안에 변동성이 크게 나올 예정이고요. 예상 목표 상승률은 300%에서 500% 이 사이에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 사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2025년부터는 이 양자 관련해가지고 엄청나게 부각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 크고요. 양자뿐만 아니라 이 로봇 관련주까지 수면 위로 떠오를 가능성이 너무나 큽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재료는 바로 이 유상증자겠죠. 이번에 한국첨단소재뿐만 아니라 이 유상증자로 엄청나게 상승한 종목이 있는데요. 바로 이 펩트론. 이 펩트론이 유상증자 관련을 해서 약 2만원에서부터 13만원까지 한 6배 이상 상승을 해줬고요. 펩트론뿐만 아니라 이 비보존 제약까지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이번에 우리 한국첨단소재도 이 유상증자 관련해서 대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 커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양자 관련까지 호재성 이슈들을 떠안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너무나 큰데요. 최근에 양자 관련과 그리고 초전도체 관련해서 신성델타테크가 이번에 매물대를 소화시키면서 슈팅이 나와졌고, 신성델타테크뿐만 아니라 엑스게이트까지 양자 관련해가지고 2025년에는 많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요. 엑스게이트도 매수하셔도 되겠지만 제가 추천드린 종목은 바로 이 한국첨단 소재입니다. 자, 오늘장에서 1596원에 장 마감을 했지만, 자, 우리 과거로 돌아가시면요. 과거로 쭉쭉 돌아가시면 이 가운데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소화를 시키면서 주가를 띄울 가능성이 너무나 크고, 우리 과거에 있던 전고점 9,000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 주주님들이 1,600원 이하에 매수를 하시고 9,000원에 꼭 매도를 하시면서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한국첨단소재뿐만 아니라 제가 다음에도 다른 종목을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에 이 종목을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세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만 시청하시겠고요. 제가 이렇게 라이브 영상을 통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렸는데, 자, 이번에 한국첨단소재가 엄청나게 상승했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요. 제가 라이브 방송을 언제 드렸죠? 12월 4일이면 자, 이때예요. 이때 말씀을 드리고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에는 9,200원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매도 타점까지 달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한국첨단소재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에게 감사하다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아래 있는 분은 저와 함께 하신 지 오래되셔가지고 이번에 약 3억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고요. 위에 분은 이번에 1,000만 원을 매수하셔가지고 4,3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한국첨단소재뿐만 아니라 제가 저번 달에는 범양건영 이렇게 매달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자, 이번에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매도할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 꼭 놓치지 마시고 이 기회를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010-4674-9671로 숫자 7이라고 문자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선물이니까 무료로 드리겠죠. 제가 무료로 드리는 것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칠 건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